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 어 일억 그 종잣돈 모은 어 얘기 해드렸었는데요. 제가 일억 정도 모이기 전까지는 주식 투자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다 팔고 이제 한 일억 정도가 모이니까 그때부터 이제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어요. 서점에 가가지고 부동산 관련된 책을 이제 읽었어요. 하루에 이십 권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서점에서 앉아, 어, 서가지고 책들을 동시에 봐서 어, 내용을 흡수를 하고, 그 중에서 내용이 좀 괜찮은 책들이 있으면 한두 권씩 사가지고 집에서 정독을 또 했거든요. 그때 샀던 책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옛날 책이거든요. 구매했던 부동산 관련 책이요. 그래서 이것도 책도 막 누리끼리 하죠. 이천사 년도 정도에 나왔던 책인데 스물아홉 살짜리가 뭘 알겠어요. 주위에 주택을 투자하고 했던 분이 거의 없었거든요. 정보를 얻을 데가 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보를 얻을 때라고는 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고 실행하는 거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시야를 바라보는 걸 수도 있죠. 저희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닐지라도 부동산 전문가가 쓴 책이나 이런 것들을 읽으면 음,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책을 좀 많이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집을 사게 된 계기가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책을 보다가 앞으로 뜰 지역 이렇게 내용이 있었거든요. 앞으로 어, 판교가 개발되고 광교 신도시가 개발이 되고, 그래서 그쪽은 이제 청약 가점이 높아야지 예, 되기 때문에 무작정 그런 신도시를 노리기보다는 신도시 인근 지역을 투자해 보는 게 어떻, 어, 어떻겠냐라는 이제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음, 저는 이제 그때 서울 중랑구 쪽에 살고 있었는데 음, 어디를 사야 될지 뭐 감이 도저히 안 왔거든요. 집 근처에 살 수도 있었는데 이 책을 보니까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 주변도 같이 덩달아 어, 이제 오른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거기는 아파트명이 딱 나와 있었는데 광교 신도시가 이제 앞으로 이제 개발이 될 거고, 인접 지역에 수원 그 매탄동에 신매탄 주공이라고 있었어요. 부동산에 전화를 해보니까 일억 정도로 살 수 있는 게 이제 있더라고요. 책에 보면 재건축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재건축이 이런 거다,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게 이제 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였던 거예요. 그 아파트를 결정한 이유 중에 삼성전자가 이제 수원 매탄동에 있거든요. 삼성전자 옆에 있기 때문에 수요가 끊이진 않겠다. 임대 수요라든지 아니면 어, 매매 수요도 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 그 당시에는 영통구가 수원의 강남이라고 예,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겁도 없이 그냥 임장을 가게 된 거죠. 삼십삼 평 아파트를 신청을 해서 받게 될 건데 뭐 무슨 말인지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일억에다가 일억 삼천 정도만 더 중도금을 더 내면 삼십 평대 이제 아파트를 제가 이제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주위를 쭉 돌아봤는데 수원시청 여기 근처에 생길 예정이다. 공원도 많고 삼성전자도 가깝고 주변이 너무 좋더라고요. 나중에 살아도 너무 좋겠다. 여기가 어, 내가 서울에 살아서 있는 줄 몰랐지만 여기 괜찮은 곳이구나. 나중에 와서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억 삼천에 삼십 평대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면 괜찮은 곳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삼성전자도 있고 새 아파트고 주변 환경이 좋기 때문에 전세가도 꽤 높을 거라 생각을 제가 했어요. 부동산에 계약을 하겠다고 어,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어, 부동산을 살 때 거의 하루 안에 결정합니다. 당일날 사거나 그 다음날 사거나 그 이상을 넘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판단을 제가 바로 해서 결정을 하거든요. 고민은 많이 하지만 물건을 보면 저는 이제 바로 결정합니다. 그때도 고민이 됐죠. 제가 첫 집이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느꼈던 거는 제가 산 금액 이하로 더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그냥 본능적으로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 주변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를 이제 구매하기로 하고 일단 지도를 좀 보면서 주변이나 시세가 그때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그게 이제 어떻게 발전을 하고 어떻게 종잣돈이 커졌는지 대해서 좀 자세하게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기를 보시면 지금 이름이 이제 메탄 위브 하늘채라는 이제 삼천삼백구십일 세대 이제 엄청 큰 대단지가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제 재건축 아파트로서 신매탄 주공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어 예전 시세를 보고 지금 주변을 보니까 제가 그때 결정하게 된 이유가 옆에 수원시청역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아질 예정이었기 때문이에요. 호재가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있는 아파트가 재건축도 되고 향후에 이쪽에 이제 분당선이 들어오면 여기 그전에는 역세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오니까 제가 산 금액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이제 확신이 예, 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주변을 한번 쓱 이렇게 걸어, 걸어가 보니까 공원이 두 개나 있더라고요. 엄청 큰 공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를 이제 구름다리로 아파트에서 찾기를 안 건너고 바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 주민들은 나중에 완공이 되면 조경도 잘 해놨, 해놨을 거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공원, 이 효원공원을 어 그냥 내 앞마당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라는 게 너무 메리트가 있었어요. 이 인계동에 보니까 주변에 그때 예, 갤러리아, 지금 이제 쪽으로 옮긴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이 이제 수원시청역 이쪽 부근에 있었던 것 같고요. 수원시청도 바로 옆에 있었고, 그리고 여기 있는 효원고등학교가 그때 되게 명문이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걸어서 삼성전자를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였고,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삼성전자도 가깝고, 공원도 단지 내 공원처럼 큰 공원을 예, 이용할 수 있었고, 역도 생기고, 주변 인프라도 괜찮고, 시청도 가깝고, 그러니까 앞으로 뭐 더 떨어질 가능성은 없겠다. 내가 산 가격이 최저 가격이 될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네, 결정을 하게 됐고요. 그래도 전문가 얘기를 좀 듣고 판단을 잘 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게, 그때 주공 아파트 재건축이었을 때 같은 재건축 아파트가 근처에 있었거든요. 위에 수원 매탄주공 오 단지, 그리고 매탄주공 사 단지도 같이 재건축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 좀 더 쌌거든요. 와, 아직도 여기는 재건축이 안 됐네요. 같이 재건축을 시작했는데 여기는 아직도 재건축이 지금 안 돼 있습니다. 바로 근처거든요. 그래서 그때 여기 주공 오 단지나 사 단지를 샀다면 고생을 좀 하고 있었겠죠. 근데 운이 좀 좋게 재건축이 거의 막바지에 있는 그런 단계를 제가 샀었거든요. 그런 걸 샀기 때문에 수익이 좀 났던 것 같아요. 이 아파트가 제가 총 금액이 조합원들은 분양가가 이억 이천 얼마가 됐던 것 같거든요. 이제 입주를 시작하니까 거의 이억 뭐 한 이삼천 정도가 바로 뛴 거예요. 완공이 되고 하니까 집이 바로 이렇게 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느꼈죠. 와, 이게 재산이 일억 모으는데 제가 사 년 동안 진짜 고생해가지고 진짜 늦게까지 일하면서 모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거의 뭐 이억 얼마가 그냥 훅 오르더라고요. 몇 배 되는 금액이. 그래서 제가 하늘은 좀 붕붕 뜨는 느낌이었어요. 아, 돈이 이렇게 모이는구나. 아, 돈이 이렇게 굴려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종잣돈 얘기를 했던 게 그 돈이 모이지 않았다면 이 집을 살 수가 없었을 테고, 이 집을 사지 않았더라면 집값이 오르는 그런 효과를 제가 누리기 어려웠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억을 모았던 게 이억을 불러왔기 때문에 삼억이 된 거죠. 그래서 종잣돈은 꼭 모아야 됩니다. 근데 이 금액이 사억 얼마 됐다가 나중에는 오억대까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사억 육천, 사억 팔천, 뭐 사억 구천, 오억까지 갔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어 입주를 하고 했을 때 실거주가 안 됐기 때문에 전세를 줬거든요. 근데 그때 전세가가 한 이억 오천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억 오천 투자를 했는데 이억 오천 전세를 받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그 금액을 또 투자할 수 있는 여, 어, 여력이 생긴 거죠. 삼성전자가 있었기 때문에 전세가를 좀 안정적으로 예, 받쳐주고 있었고 전세가 되게 잘 나갔거든요. 그래서 예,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아파트가 나중에는 어떤 아파트로 바뀌냐? 나중에 이명박 때 전체적으로 이제 경기가 안, 어, 안 좋고 집값이 굉장히 낮았을 때가 있었잖아요. 이 아파트하고 목동 아파트 가격이 붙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매도를 하고 앞으로 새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있는 예, 목동 재건축 아파트로 갈아타게 되는 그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일억에 이제 샀던 이 아파트가 사억 뭐 몇천이 되고, 이게 이제 목동에 있는 아파트로 둘이 줄었을 때 갈아타는 계기가 되고, 지금은 그 목동 아파트를 팔았지만 그 아파트가 지금은 시세가 한 십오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억이 이제 십오억이 되는 마법인 겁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투자했던 그 일억의 값어치가 나중에는 이제 십오억까지도 이제 벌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큰 나비 효과인 거죠. 그래서 종잣돈을 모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집을 사게 된 사례를 말씀드렸던 거였고요. 이 아파트도 어 나중에는 좀 이렇게 가격 붙임이 좀 있었어요. 가격이 뭐 삼억 구천대로도 되고 사억까지도 되고 뭐 이렇게 됐는데, 진짜로 경기가 진짜 안 좋았을 때도 사억대는 됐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억 이천오백 정도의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낮은 금액에 가장 저평가였을 때 제가 집을 산 거였거든요. 왜냐면 그때는 서울, 강남, 강북 이렇게 오르고 있었고 수원 쪽까지는 영향이 가지 않았거든요. 근데 저는 과감하게 가보고 너무 저평가 됐다 생각하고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서울보다 더 좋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웬만한 서울보다는 사람들이 그래도 서울 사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역발상으로 서울 못지않다, 그리고 어 대기업도 있다, 이런 것을 보고 판단해가지고 집을 매매하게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때 결정이 예, 옳았던 거고, 음, 그리고 어, 제가 이거를 원래부터 알고 있었던 곳이 아니라 어, 책을 읽고 우연한 기회에 공부를 하고 어, 해서 그런 찬스도 잡을 수가 있었다. 그리고 운도 따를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집을 사실 때는 무조건 막 오를 거야 이렇게 보지 마시고 집이든 뭐 주식이든 가장 저평가일 때 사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음, 가격이 비싸고 다 오른 다음에 사더라고요. 근데 이제 집을 잘 살려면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을 때 그때 사면 절대 손해보지 않는데, 근데 사람들은 안 사죠. 왜냐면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런 두려움 없이 잘 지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결정을 하면 바로 지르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고 하는 데 있어서 결정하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우유부단하고 결정을 못하는 분들은 항상 놓치시더라고요. 좋은 물건들을 과감하게 바로 판단하고 좋은 물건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으려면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돈을 모으고 책을 한, 한 이십 권 가까이 부동산 관련 쪽으로 이제 읽었고, 다 사진 않았지만 서점에서 읽고 어, 내용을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읽을 만한 책들을 또 모았거든요. 이제 부동산 쪽에 이런 유튜브로도 요즘은 많이 정보가 있기 때문에 많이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책 중에서 이런 부동산 관련 책들만 좀 뽑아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책들은 뭐 상가 투자부터 재개발, 뭐 재건축, 좋은 아파트 고르, 고르는 방법, 분양 관련된 부분, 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한번 질러야 된다. 왜냐면 아무리 내가 많이 알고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내게 아니거든요. 어떤 분야에 대해서 어, 제대로 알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책만 읽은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번 시도를 해보고 한번 질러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내게 돼요. 제가 좀 이른 나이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의 사이클을 이십 대, 삼십 대 초중반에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게 나중에 또 사십 대, 삼십 대 후반에 또 찬스가 왔을 때 제가 그걸 잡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집을 사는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게 이익이 날, 나던 손해가 나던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게 좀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목동 아빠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시죠. 그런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이제 부탁드리고요. 어, 나중에 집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어떤 사이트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살 집을 찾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참고로 지금까지 집을 이게 한 열한 개 정도를 등기를 했었거든요. 이사도 좀 많이 갔었고, 그래서 제 나이에 비해서는 집을 굉장히 많이 사고 팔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집을 사고 파고 하는데 두려움이 별로 없거든요. 경험이 어린 나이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많이 쌓였던 것 같고요. 그런 경험들 여러분에게 조금 드리고 싶고, 저도 앞으로 집 이외의 분야에서 투자를 많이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투자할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에게 조금 공유해드리고 싶고, 저도 공부를 좀 더 해가지고 새로운 분야에도 도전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